안녕하세요. 실시간으로 신축 분양 정보를 소개 도와드리고 있는 하우스메이트의 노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에 있는 할인 분양을 굉장히 많이 한 어, 도시형 아파트 현장을 나와 있는데요. 오늘의 현장의 총 규모는 십삼 층 건물에 구십오 세대로 되어 있는 중형급 현장이고요. 제가 맨날 최저가 최저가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은 정말 최저가입니다. 신축 빌라만큼이나 싼 아파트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대략 분양가가 이억 중반대부터 형성이 돼 있습니다. 요즘 칠 호선 라인 많이 찾으시죠? 오늘 칠 호선 라인으로 소개해 드리는데 역을 도보로 칠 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현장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현장 지금부터 빠르게 소화, 소개 도와드릴 텐데요. 총 다섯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오늘 이 중 타입 중에서 가장 저렴하고 좋은 현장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내부 한번 둘러보시죠. 현관 모습을 먼저 보실 텐데요. 오늘 현관은 왼쪽에 총 세 칸의 신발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중간에는 조그마하게나마 차키 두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반대편에는 거울 시공을 두 개를 해놨기 때문에 나가실 때 옷 한번 만지시기 더 좋을 것 같고, 정면에는 불투명으로 된 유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저소음으로 된 중문이라서 굉장히 조용하고요. 들어오시자마자 오늘 이렇게 바로 주방이 보이는 구조가 있고, 통로형으로 돼서 주방이 바로 보이지 않는 타입의 구조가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면에 거실 사이즈를 보실 텐데 거실의 대략 폭은 삼 점 칠 미터 정도 나오고요. 현재 소파를 이렇게 디피를 해놓으니까 이 모습이 더욱더 좋은 것 같아요. 간단하게 뭐 티테이블 정도 놓으시고 차 한잔 마실 수 있는 거실로 같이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측에는 티비 놓으실 수 있는 어, 아트월 자리가 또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는 공기순환이 가능한 전열 교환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늘 보시는 세대는 정남향 세대입니다. 정면에 보이시는 이제 아파트 건물이 조금 다 가깝게 보일 수는 있는데, 어, 이 아파트 동간거리가 그래도 꽤나 되기 때문에 가까이 있지 않은 모습입니다. 밑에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굉장히 큰 건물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동간거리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반대편에는 주방이 굉장히 특이하게 돼 있죠. 어, 중간에 파티션을 하나 제거를 하시면 냉장고 자리는 두 대가 가능하고요. 우측에는 식탁 자리와 함께 중간에 슬라이딩 선반이 밥솥과 전자레인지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그리고 주방도 상부장과 하부장을 이렇게 우드톤으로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더욱더 쓰시기 좋을 것 같고요.
중간 주방 타일은 모자이크 타일 느낌으로 해서 화이트 톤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현재는 삼 구 쿡탑이 들어와 있지만 추가로 인덕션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방 소개를 도와드릴 텐데, 첫 번째 방 들어간 입구가 이렇게 굉장히 넓고요. 우측으로 해서 총 아홉 자 반 정도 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책상과 침대 놓으시고 공간 협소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베란다 모습을 보여드리면, 베란다에는 이 수전 공간이 따로 있고요. 왼쪽에는 갤러리 창과 함께 일 등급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 방은 드레스룸으로 현재 디피를 해 놓았는데, 이렇게 드레스방으로 꾸미셔도 되고 아니면 취미방으로 간단하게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들어오는 입구 오른쪽인데요. 여기에 메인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안쪽에 샤워 가능한 사이즈의 모습을 보여지고 있고요. 거울은 양쪽으로 되어 있는 모습 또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안방 모습인데요. 안방에는 현재 이렇게 굉장히 헤드가 큰 침대를 디피를 해 놓았습니다. 대략 사이즈는 열 자가 조금 넘는 사이즈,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그래도 장롱 한 켠에 넣으실 수 있고 침대 사이즈를 소폭 줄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보시는 타입은 방 세 개 화장실 하나의 타입인데요. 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타입도 있습니다. 현재 이 공간을 어, 화장실로 꾸며놓지 않고 화장대로 꾸며놓았기 때문에 추후에 안 쓰시는 짐을 넣으시기에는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필요 없는 화장실보다는 이게 더 낫다라고도 느껴집니다. 오늘 총 다섯 가지 타입 중에서 제가 이 타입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처음에 저 입구 들어오자마자 보이시는 주방, 이게 싫다고 하시면 복도용으로 되어 있는 주방도 있습니다. 타입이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남향세대, 동향, 그리고 서향세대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분양가가 거의 빌라 가격 정도 됩니다. 이억 중반대이기 때문에 꼭 한번 문의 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현장 안내와 상담 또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현장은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